아이들이 좋아하는 친근한 동물들을 소재로 이닦기 모험담을 코믹하게 풀어낸 그림책 치카치카 동물원 대소동입니다. 재밌는 동물들의 양치 대소동, 모두 함께 읽어보아요. 동물원장 알프레드 씨는 산들거리는 봄바람에 코를 킁킁 댔어요. 동물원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거든요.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해가 쨍쨍 빛나는데도 손님이라고는 한 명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동물들도 각자의 우리 안에 숨어서 나올 생각을 안 했고요. 아무래도 뭔가 이상했어요. 고슴도치인 이그난츠 페퍼민츠만이 혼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리저리 쏜살같이 움직이며 쓸고 닦고 구석구석을 청소했죠.
이그난츠,
동물원장이 외쳤어요.
동물원에서 왜 이렇게 냄새가 나는지 아니?
깜짝 놀란 고슴도치는 몸을 웅크렸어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뾰족한 가시들 사이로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그난츠 페퍼민츠!
작은 단추 같은 눈 두 개가 가시들 사이로 쑥 튀어나왔어요. 친구들이 더 이상 이를 닦지 않아요. 이그난츠가 속삭였어요. 나무늘보 페르디가 그러라고 했거든요. 너무 힘들잖아. 라고 하면서요.
그렇군.
동물원장은 코를 찡그린 채 우리 앞에서 발을 터벅터벅 구르며 같은 자리를 빙빙 돌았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우뚝 멈춰섰어요.
알았다, 이그난츠. 내가 좀 도와주면 좋겠구나.
뭘요? 고슴도치는 이렇게 묻고는 그 작은 주둥이를 삐쭉 내밀었어요. 동물원장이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자 이그난츠는 재빨리 다시 몸을 웅크렸어요. 원장님, 눈, 농담하지 마세요. 동그랗게만 고슴도치의 몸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니, 진심이야. 약속하마. 약하니까 생각났는데 치약이 필요해.
과연 동물원장님의 아이디어는 무엇일까요?
어, 이그난츠, 위험해 보여요. 동물 원장님의 아이디어가 대강 어떤 건지 알겠나요, 친구들? 이 계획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동물원 친구들의 이닦기 대소동 뒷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요. 동물 원장님의 계획이 성공했을지 한번 읽어보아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바른 생활 습관 만들기, 바른 양치법을 배워볼게요. 양치는 하루에 최소 세 번 해요. 언제 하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하죠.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 또 한 번 닦고 자면 좋대요. 자기 전 마지막 양치 때는 치실도 쓰면 좋다고 합니다. 어른은 치간칫솔을 쓰는데 아이들은 잘 안 들어가니까 손잡이가 있는 소아용 치실을 쓰면 좋아요. 양치 시간은 이, 삼 분이라고 배웠죠? 일, 이 분 동안 스스로 닦은 뒤 부모님이 일 분 동안 정리를 해주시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아주 어린 친구들은 치약을 삼킬 수 있으니 무불소 치약을 사용하고 삼키지 않을 수 있는 어린이 친구들은 어른 치약을 섞어 써도 된답니다. 치약은 콩알보다 작게 짜주세요. 너무 많으면 치태라는 것이 없어지지 않는데요. 콩알만큼 짜주면 좋아요. 칫솔은 너무 부드러운 것보다 조금 단단한 게 좋다고 합니다. 연습해 볼까요? 어른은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는 회전법을 사용해요. 그치만 우리 친구들은 손목도 아프고 잘 되지가 않죠? 유치만 있을 땐 폰즈법이 좋아요. 폰즈법이란 치아를 가볍게 문 상태에서 치아와 칫솔이 수직이 되게 하고 치아에 칫솔을 대고 원을 그리듯 둥글게 빙글빙글 돌려주며 닦는 방법이에요.
치태 제거에 확실한 효과를 보기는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이 칫솔질에 흥미를 갖게 할 수 있고 칫솔질 습관을 잘 기를 수 있어요. 씹는 면은 행마법이라고 해서 칫솔모를 치아에 수직으로 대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왕복으로 치아를 닦아줍니다. 안쪽은 칫솔을 세워서 가볍게 양치질하면 되겠죠. 영구치가 나오는 시점부터는 폰즈법과 함께 스크러빙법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칫솔을 치아면에 수직으로 대고 미세한 진동을 주는 방법이에요. 이때 너무 눌러서 빡빡 닦지 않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양치하는데 도움을 주려고 양치컵과 모래시계를 준비했어요. 모래시계는 삼 분이 아주 조금 넘어요. 모래시계를 보면서 양치하면 금방 시간이 갈 거예요. 양치컵도 매우 귀엽죠? 우리 친구들 올바른 양치 습관을 들여 할아버지, 할머니 될 때까지 건강하고 예쁜이 유지하세요.